반갑습니다. 손해평가사 스토리 토지담지입니다. 종합기업 위험과수 대추 이어갈게요. 종합과수도 지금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이제 남은 게 오미자 참다래가 남았나요? 그죠? 대추하고 나면. 보험의 목적 한번 보겠습니다. 보험약관에 따라 보험에 가입한 농작물로서 보험증권에 기재된 품목, 대추는 대추와 비가림 시설이 보험증권에 기재된 품목이 되겠네요. 대추, 대추는 나무 보장하지 않는 품목이라고 했어요. 나무 보장하지 않는 품목, 밤, 대, 호, 오, 오, 복 기억나시나요? 밤, 대추, 호두, 오디, 오미자, 복분자. 그죠? 밤, 대, 호, 오, 오, 복 암기하셨죠? 보험료 납입일이 속하는 해에 수확하는 해당 품목이에요. 그죠? 그렇게 똑같이, 똑같이 보험료 납입, 납입일이 속하는 해라고 돼 있는 게 밤, 대추, 호두가 있더라. 보상하는 손해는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인데요. 비가림 시설 같은 경우는 종합으로 보장을 하지만 화재는 특약으로 보장하더라. 과수 같은 경우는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가 보통 약간 기본으로 보장해요. 근데 비가림 시설은 화재는 특약으로 보장하더라 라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된다고. 비가림 시설 앞에 할 때 암기를 하셨어요. 비가림 시설 제일 먼저 배운 것은 포도 배웠고 지금 저희가 두 번째 배우는 게 대추, 아직 안 배우고 남은 게 참다래가 남았다. 그죠? 포도, 대추, 참다래 비교해서 한번 설명드렸었어요. 보상하지 않는 손해, 계수, 재병, 대마, 기보에 비가림 시설이 있을 때는 침전법도 수리가 있다고 했고요. 침, 침식활동 및 지하수로 인한 손해, 전, 전쟁, 내란, 폭동, 소요, 노동쟁의 등으로 인한 손해, 법, 법령이라고 했죠. 직간접을 묻지 않고 농업용 시설물의 시설, 수리, 철거 등 관계 법령의 집행으로 인한 발생한 손해, 도, 도난, 도, 분실이거든요. 자연재해 조세가 발생을 했어요. 근데 그걸로 인해서 도난이나 분실로 인한 손해, 수리, 수유를, 수리를 지연해가지고 그걸로 인해 가중된 손해예요. 누가? 피보험자가 파손된 보험의 수리 또는 복구를 지연해서 어떻게? 가중된 손해. 나무 손해보장은 수가 빠집니다. 개, 수에서 수가 빠지고 재병, 대마, 기보에서 붙는 거는 또 뭐? 피, 토 붙는다고 말씀드렸어요.
보상하지 않는 손해, 비가림 시설, 화재 보장, 아주 좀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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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것들이에요. 그죠? 외울 것도 이걸 어떻게 외우지? 라고 하는데 이걸 다 외우기는 사실 힘들 것 같고요. 한번 쭉 봐두시기 바랍니다. 혹시 가로넣기 나올 수 있을 만한 것들도 있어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도난 또는 분실, 자연 발열, 자연 발화 맞죠? 그죠? 그 다음에 쭉 가서 보면 화재 손해는 발전기나 이런 것들이 어? 막 파손이 됐어요. 전기적 사고로 인해 생긴 손해예요. 그 결과로 인해서, 전기적 사고로 인해서 그 결과로 인한 화재 손해는 보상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죠? 그죠? 자, 이 전기적 장치가 고장이 난 거는 보상을 안 해주는데 그 결과로 화재가 돼. 화재 손해가 난 건 보상해준다. 그럼 이런 거는 가로놓기 또 나올 수 있겠다. 그죠? 그 다음에 핵연료 물질, 그 다음에 방사선, 지방자치단체의 명령 이런 것들은 또 재산의 소각 이런 것들 가로놓기 나올 수 있어요. 자, 비가림 시설의 화재 위험 보장의 암기 팁은 핵 도발 방지를 개발했대요. 누가? 명수가. 핵도발 방지 개발 명수. 이거 저희 육 회 때 선배님이, 그죠? <laughs> 암기 팁을 개발하셨어요. 핵도발 방지 개발 명수 스터디 선배님이 개발하셨는데 핵도발 방지 개발 명수가 어디에 들어있는 글자를 따서 핵도발 방지 개발 명수가 나왔을까? 제가 색상 표시를 구분을 해뒀죠. 아, 이렇게 해서 핵도발 방지 개발 맹수가 나왔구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핵도발 방지 개발 맹수만 외워둬도 가로넣기 정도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보험 기간입니다. 대추가 있고요. 그냥 일반 비가림 시설이 있고 화재는 특약으로 보장한다고 했기 때문에 대추 비가림 시설의 주계약에서 보장하는 것과, 그죠? 화재 특약으로 보장하는 것이 보장 개시 보장 종료 다르니까 한번 봐둘게요. 신초 발아기 대추는 수확기 종료 시점 며칠 시월 삼십일일 초과할 수 없다. 계약 체결일 이십사 시간 아닌 것들은 좀 특이했기 때문에 육 차 시험에, 육 회 시험에 나왔다고 했죠. 밤 발아기, 대추 신초 발아기, 호두 발아기, 참다래 꽃눈 발아기. 그죠? 포장 종료는 밤 시월 삼십일일, 대추 시월 삼십일일, 호두 구월 삼십일, 참다래 이듬해 십일월 삼십일이죠. 해당 꽃눈이 맺은 과실에, 어, 그죠? 과실이, 해당 꽃눈이 맺은 과실, 그 과실의 종료 시점이에요. 그죠?
자, 종합위험 과수 이듬해 있는 거 양차복시가 시무식에 가는데 인감을 가지고 가더라. 양차복 시무인감이라고 했고요. 자, 우리가 배운 것들 중에 이제 십일월 삼십일은 나머지라고 저는 외웠고요. 구월 삼십일, 시월 삼십일일, 시월 십일을 대표적으로 외웠어요. 구월 삼십일은 구월 삼십일은 자옥이는 몸에 좋은 것만 좋아해. 브로콜리, 호두를 좋아해. 그죠? 시월 십일은 동글동글한 것들 오포보. 시월 삼십일일은 항상 시월, 시월의 마지막 밤 생각해서 밤대유 무대로 고고인하시오 라고 외웠어요. 암기가 되셨나요? 지금쯤은? 자, 시월 삼십일일 뭐 초과할 수 없다 이렇게 안 돼 있어요. 비가림 시설은 시월 삼십일일, 시월 삼십일일 딱 한정되어 있네요. 보험 가입 금액입니다. 가입 상량 곱하기 가입 가격, 가수부보는 같고요. 비가림 시설은 시설이기 때문에 단위 면적당 시설비가 있겠죠. 그리고 시설의 면적, 비가림 시설의 면적을 곱해주면 보험 가입 금액이 나오고요. 이러, 이렇게 산정된 거를 재조달가액, 재조달 금액, 재조달 기준금액 뭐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이 금액의 몇 프로에서 몇 프로? 팔십에서 백삼십 퍼센트, 최저로 가입하시오 팔십 퍼센트, 최대로 가입하시오 백삼십 퍼센트가 되겠고, 대추와 포도는 같아요. 참다래는 계약자의 고지사항을 따르더라 라고 되어 있고요. 예전에는 대추는 단위 면적당 시설비가 만 팔천 원, 포도는 대추는 키가 더 크니까 만 구천 원 이렇게 했는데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다음에 문제를 낸다면 조건을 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 옆방에 있는 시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방금 배운 비를 가려주는 비가림 시설, 인삼에서 해를 가려주는 해가림 시설, 원예에 가서 농업용 시설물이라는 게 나오고요. 유리 온실도 있네요. 버섯은 버섯 재배사가 있네요. 그죠? 그리고 시설, 시설, 원예 시설에 시설도 있지만 시설에 있는 작물도 있겠죠. 시설 작물이라 하고 버섯은 버섯이라고 하죠. 자, 비가림 시설은 방금 배운 대로 단위 면적당 시설비에 비가림 시설의 면적을 곱하고요. 최저 백팔십에서 최대 백삼십 퍼센트가 되겠더라. 해가림 시설은 나중에 배우겠지만 똑같이 비가, 재조달 가액은 같아요. 근데 그냥 백 퍼센트네요. 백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감각, 감가 상각률을 빼, 어, 빼준 거를 곱해주더라. 결국은 비가림 시설은 재조달가액 그대로 적용이지만 해가림 시설은 아, 시가로 적용하는구나. 감가상각을 한다는 거 보면 이런 개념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농업용 시설은 역시나 전산으로 산정된 재조달 기준금액 같은데 몇 프로 최저가 구십 퍼센트네요. 구십에서 백삼십 퍼센트. 어, 유리온실은 전산으로 산정할 수 없어요. 없어서 가입 제한은 없는데 그래도 단위 면적당 단가가 최저 오만 원, 최대 오십만 원까지라는 건 정해져 있네요. 유리온실 버섯 재배사. 뭐 거기에도 어떤 걸로 어떤 구-, 재료를 가지고 했을 때라는 단서들이 있는데 그것은 그 품목 배울 때 좀 더 자세하게 할게요. 버-, 어, 버섯이나 원예 시설 작물들은 그 중에 내가 그 어떤 것을 재배할 건지 재배 예정 그 작물 중에 작물 가액, 가액이 가장 높은 거에 오십에서 백 퍼센트로 하더라. 우리 보통은 평년에 오십에서 백 퍼센트를 하더라처럼 이것은 가장 높은 작물가액에 생산비가 가장 높은 작물가액에 오십에서 백 퍼센트로 하더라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이걸 미리 다 암기하세요 라고 올려놓은 건 아니고, 아, 시설은 앞으로 이런 것들이 있어요, 시설 작물은 이런 게 있어요 하고 그냥 한번 알려주고 맛보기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보험료도 세 가지다, 그죠? 과실손해, 비가림, 비가림 시설 아니면 비가림, 비가림 가수손해, 그죠? 비가림 시설, 그 다음에 비가림 시설의 화재 보장 특약 이렇게 나눠지겠죠. 자, 대추 방제시설 있네요. 밤, 호두는 방제시설이 없었어요. 그죠? 하지만 대추는 비가림 시설 자체가 방제시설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비가림 시설 되는 거 포도, 대추, 참다래 모두 몇 프로? 십 퍼센트, 참다래만 삼십 퍼센트. 근데 비가림 시설 보, 보험은 들지 않지만 방제시설 할인만 하는 게 있더라. 그거 자두. 그러면 포도, 대추, 자두는 십 퍼센트씩, 네, 참다래는 삼십 퍼센트래요. 그 중에 단서가 붙는 거, 대추는 비가림 시설을 전체를 설치해야만 십 퍼센트 주지 부분만 설치했을 때는 주지 않더라 라는 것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고요. 비가림 시설 이런 것들은 어, 손해율에 따른 할인 할증률, 뭐 방제시설 이런 게 하나도 안 붙어요. 그냥 자기 가입 금액에다 영업요율이에요. 그죠? 보통 약관일 때는 지역별 영업요율이 되겠고, 특별약관일 때는 특별약관 영업요율이 되기 때문에 가, 그 암기팁은 가지, 그죠? 가특 이렇게 하시, 하셔서 구분해서 암기를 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암기하기도 쉽고, 그죠? 나무 손해 보, 어, 보장 없는 품목은 제가 밤대호 오호복 하고 말씀드렸어요. 방제시설 할인 미적, 미적, 미적용은 올해 들어온 거 호두 살구가 안 되고, 그죠? 호두 살구 안 되고 밤 오미자도 안 되더라. 자, 보험금은 그러면 보험금 역시도 어떻게 되겠어요?
보험금은 두 개죠. 왜냐하면 비가림 시설은 같은데 화재로 인한 거는 특약으로 하고 특약으로 들었을 때는 가입이 산정하는 건 같다고요. 하지만 특약에 들었을 때만 화재는 보장을 해주겠죠. 그죠? 자, 수확감소 보험금은 같아요. 피해율이 자기부담 비율을 초과했을 때 조금씩 용어가 다르게 되어 있지만 이 말 뜻 자체가 피해율이 자기부담 비율을 초과했단 말하고 같은 말입니다. 가피자, 피해율은 평, 수미평 그대로 가고요. 비가림 시설은 손자라고 했어요. 직접 손해 입은 거에 자기 부담금을 뺀다고 했어요. 이때 부담금은 어떻게? 이 손해 입은 액의 십 퍼센트더라 라고 했고 그것도 한도가 있더라. 최저가 삼십만 원, 최대가 백만 원이더라. 근데 피복재, 우리가 비가림 시설이 있다면 위에 덮는 피복재가 있고 아래 골조들이 있어요. 그죠? 자, 피복재만 단독으로 놨어요. 하면 최저가 십만 원, 최대가 삼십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험금의 한도는 보험가입 금액을 초과할 수 없더라. 그래서 손자 보험가입 금액을 비교해서 작은 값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화재는 한번 나면 사고가 대형 사고더라. 그래서 우리 전라도 말 그 사투리로 짠한게, 그죠? 좀 안타까우니 자기 부담금을 적용하지 않더라. 그래서 화재는 천만 원이 나든 이천만 원이 나든 삼천만 원이 나든 자기 부담금은 영 원이 되겠더라. 그죠? 자, 수확감소 보, 보장보험금의 자기 부담 비율은 십, 십오, 이십, 삼십, 사십입니다. 십, 십오, 이십, 삼십, 사십. 그죠? 가장 일반적인 거 우리가 알고 있는 계약인수 부분이네요. 자, 요거는 잘 봐두셔야 해요. 전국인데요. 재래종이 전국이래요. 그럼 재래종 아닌 것이 있다 이거 말이죠. 사과대추라고 되어 있는데요. 올해부터 사과대추가 어디 뭐 우리 어디 뭐 우리 여행지를 가거나 이러면 많이 보이더라고요. 사과대추는 일반 우리 과일처럼 먹는 대추예요. 일반 대추보다 대추 우리 길쭉하게 생겼다고 하면 사과대추는 좀 더 동글동글 크게 생겼어요. 그래서 과일처럼 먹는 대추가 사과대추예요. 그죠? 우리는 보통 대추를 막 말려서 먹고 차로 먹고 막 이러잖아요. 사과 대추는 우리가 우리가 우리 그 꼬마 우리 꽃사과 미니 사과 먹는 것처럼 이 그거보다 조금 작은 크기인데 그냥 대추를 과일처럼 그냥 먹는 거예요. 그죠? 그렇게 많이 먹더라고요. 근데 이것은 사과 대추는 지역이 한정되어서 보장하더라. 이 지역금만 보장한다란 얘기예요. 어디? 충남의 부여, 청양, 그다음에 전남의 영광. 그러면 이건 충분히 이렇게 이렇게 비워서 가로두키가 나올 수 있겠다. 그죠? 자, 그 외 나머지 부분은 같습니다.
보험가입 기준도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과 대추가 들어왔기 때문에 하나 추가된 게 있네요. 자, 예전에는 사과 대추가 인수 제한 품종이었어요. 올해 말고 그 이전에. 근데 지금은 사과 대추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재래종하고 사과 대추를 섞어서 같이 재배해요. 과수원에. 그건 가입 안 해준다고요. 하지만 정확하게 면적이 구분되어 있어서 재래종을 따로 들고 사과 대추를 따로 들어요. 그것은 가능해요. 물론 가입 금액을 만족했을 때 이야기겠죠. 자, 비가림 시설은 구조체 플러스 피복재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고 어떻게 가입한다고 했어요? 단지 단위로 이렇게 가로넣기 나올 수 있어요. 최소 가입 면적이 얼마? 이백 제곱미터 이상. 그죠? 원예나 버섯은 나중에 배우겠지만 삼백 제곱미터 이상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인수제한 목적물은 금수전, 홍가시판, 영농화, 일기, 잎이 중복, 도도. 과수는 잎이 중독, 중복, 도도 붙는 게 많다, 그죠? 그게까진 같은데 추가되는 게 있네요. 그러면 다른 거 추가되는 거 이거 외워야 되겠죠. 자, 십일 번, 십이 번 한번 볼게요. 사과 대추류를 재배하는 과수원은 원래 인수 제한이에요. 하지만 그 특정한 지역은 풀어준다고 했죠. 그 지역이 어디? 사업지역이 충남, 부여, 청양, 그다음에 전남, 영광은 된다고요. 자, 그리고 인수 제한은 제가 각각 재래종이나 사과 대추를 따로 들면 상관없지만 두 개가 혼식되어 있다. 이거 사실 재래종 대추와 사과 대추를 품목을 다르게 본다는 얘기죠. 결국은. 그죠? 같은 품, 같은 대추지만, 그죠? 품목이 다른 걸로 본다는 개념하고 같아요. 그래서 혼식되어 있는 과수원은 안 되겠더라. 되나요? 사과는 몇 년? 사, 대감, 유무, 사 년 미만. 되죠? 자, 그 다음에 사과 대추 뒤에는 보세요. 이십사 번까지, 대추의 인수 제한 목적은 이십사 번까지나 있어요. 미치겠죠. 십몇 분도 돌겠는데, 그죠? 이게 잎이 중복 뒤에 추가란 게 뭐냐면 비가림 시설 관련해서 추가가 된 거예요. 그죠? 그럼 비가림 시설에서 추가되는 게 뭘까? 잎이 중복 도도 이거는 아니고 이렇게 색상이 변경되어 있는 거. 아, 비가림 시설 중에 지금 건축 중이거나 공사 중인 거 안 된대요. 이거 가로놓기 건축, 공사 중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목재, 죽재로 된 건 안 된대요. 나무로 만든 거 죽재, 대나무로 만든 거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예요. 자, 피복재가 없어요. 피복재하고 구조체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는데 이 피복재가 없대요. 안 된대요. 대추 시설을 재, 대추를 재배 안 한대요. 그거 역시 안 된대요. 자, 대추를 재배해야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창고, 작업용 이런 걸로 쓴대요. 그것도 안 된대요. 왜? 대추 재배용으로 써야 된대요.
근데 이렇게 비가림 시설이 있는데 목적물 소유가 누구 건지 확인이 안 돼요? 네. 과수하고 비가림 시설 모두 계약자 거여야 해요. 근데 확인이 안 된대요. 그거도 안 된대요. 자, 그리고 정부에서 보험료를 일부를 지원하는 다른 계약이 이미 가입되어 있대요. 그런 게 보-, 대표적으로 어떤 거냐면 풍수해 보험 이런 거 있어요. 풍수해 보험, 이제 정부 그것도 정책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그 역시도 이제 국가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는데 만약 풍수해 보험에 가입돼 있어 있는데 다시 그럼 풍해 수해 이런 걸로 이제 이제 보상받는다는 거죠. 근데 또 다시 똑같이 가입을 해서 우리 이 지금 농업재해보험에서 또 보장을 받겠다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비가림 시설 전체가 사실 비가림 시설은 위쪽에만 이렇게 비닐이나 어떤 다른 것들로 피복재가 쓰여져 있고 아래쪽은 이렇게 이렇게 골조 이런 것만 돼 있어요. 그런데 위에도 다 비닐이 씌워져 있고 아래도 다 씌워져 있어. 그럼 이건 비가림 시설이 아니고 우리가 알고 있는 하우스 원예 시설이 되는 거예요. 그거와 똑같은 차이 없죠. 똑같죠. 밑에까지 비닐이 씌워져 있으면. 그래서 비, 비가림 전체가 피복재로 씌워져 있는 시설은 안 되겠더라. 왜? 비닐하우스하고 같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원예 시설이나 이런 거 들어야지 이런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해를 먼저 하시고 암기를 하세요. 표준 수확량입니다. 제과 방식을 따르는 거고 제가 과수, 어, 대추는 지금 과수원으로 제가 했네요. 그죠? 자, 과수원을 제가 했어요. 과수원 상태 지수가 붙어요. 지수, 재과 조건 같네요. 지역, 수령, 재식밀도, 과수원 조건을 고려해서 산출한 예상 수확량이더라. 다음에 평년 수확량은 나머지는 같은데 들어온 게 있어요. 과거 수확량 자료가 없는 경우에 보통은 재래종은 표준 수확량의 백 퍼센트를 가져온대요. 근데 사과대추는 표준 수확량의 칠십 퍼센트를 평년 수확량으로 결정한대요. 이거 우리 살구할 때도 배웠죠? 칠십 퍼센트 세일해요. 팥 살구 사요. 근데 대추, 사과대추는 나무를 보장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새로운 게 들어왔네요. 뭐가? 품종이 변경되거나 또 뭐가 변경? 재배 방식이 변경되었어요. 그래서 우리 과수원의 수확량의 변동이 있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평년 수확량 할 때 이거예요. 뒷부분 이거. 이거 설명하는 거예요. 앞부분은, 앞부분은 최근 오 년, 직전연도 오 년의 실제 수확량과 표준 수확량을 가입 횟수로 가중평균한 거다. 요게 앞부분이에요. 그 설명은. 그런데 이 뒷부분은 조정값을 준 거잖아요. 네, 그죠? 과거 수확량의 평, 어, 과거 평균 표준 수확량 분의 가입하는 해에 표준 수확량을 가지고 지금 조정값을 준 거란 말이에요. 이 설명이 앞부분에 있는 이 내용이에요. 그죠? 자, 변경이 있을 때는 값을 조정해 주는데 어떻게? 가입 당시에 표준 수확량 무슨 값이에요? C 값이에요.
평균 표준 수확량 뭐예요? B값이에요. 그래서 곱하기 B분의 C를 해서 조정값을 주는구나. 그래서 뭘로? 이 줘서 평년 수확량을 조정해요. 맞나요? 그래서 곱하기 B분의 C. 그 조정 비율은 가입 당시 표준 수확량을 평균 수확량으로 나누어 산출하더라. 맞잖아요. C 나누기 B이기 때문에, 그죠? B분의 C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을 말로 풀어놓은 거, 글로 풀어놓은 거예요, 이게. 하지만 이런 것들을 이렇게 가로넣기 나온다고 했을 때 내가 과연 이 가로넣기에 단어를 채워넣을 수 있겠는가? 그죠? 한번 내가 알고 있는 공식과 풀어서 글로 적어놓은 것들을 이해하고 암기하는 과정도 필요하겠더라는 거예요. 실은 대추에만 있는 건 아니야. 모든 거에 다 적용이 돼요. 단데 이 내용이 대추에 있고 나중에 또 오미자에 가면 이 내용이 들어있어요. 예전에는 업방에 이 내용이 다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막 없어지고 올해 다시 이십일 년도에 다시 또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원래 새로운 게 툭 튀어나온 게 아니고 없어졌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그러네요. 평균 수확량은 같아요. A 플러스 B 마이너스 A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오분의 Y 곱하기 B분의 C더라. 가입, 과거 가입, 그 뭐야, 과거 수확량이 없어요. 신규 가입이에요. 표준의 백 퍼센트가 평년이 되더라. 그런데 사과 대추는 표준의 칠십 퍼센트가 평년이 되더라. 평년 수확량은 한도가 있더라. 뭐 표준 수확량의 백삼십 퍼센트가 한도더라 라는 것까진 같고요. 제가 뭐 밤, 대추, 호두 등 안 바뀐 것들 전부 어, 상품 그 가입하는 시기와 관련이 있다고 했어요. 시기를 지나서 약관이 개정됐기 때문에 안 바뀌었던 거지. 올해 실무에는 모두 바뀌었기 때문에 내년에는 어떻다고요? 모두 바뀌니까 이전에 안 바뀐 공식을 외울 필요가 있다 없다? 외울 필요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기존에 지금 바뀐 거 알고 있는 공식으로 모두 적용하시면 됩니다. 가구 수확량도 역시나 같아요. 사고가 발생하지 않았다. 표준과 평년의 백십 퍼센트의 큰 값. 사고가 발생했다. 조사 수확량과 평년의 오십 퍼센트를 비교해서 큰 값. 그죠? 정말 쉬워졌어요. 예전에 훨씬 어려웠어요. 가구 수확량이. 예시 문제 비가림 시설이니까 또 자기부담금 한번 보고 갈게요. 구조체 피복재 사고가 앞에는 전부 같이 났고 뒤에는 피복재 단독 사고만 있었네요. 자, 볼게요. 구조체 피복재가 가-, 구조체 피복재가 같이 사고가 났을 때는 자기 부담금의 한도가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피복재만 사고가 났을 때는 최저가 십만 원에서 최고가 삼십만 원까지만 기억하면 되겠고, 또 하나 더 기억해야 될 거, 화재일 때는 자기 부담금을 적용하지 않더라 라는 걸 기억해야 되겠네요. 그죠? 자, 손해액이 육백만 원이 났어요. 자기 부담금은 육십만 원. 십, 뭐야, 맞나요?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니까 그대로 육십만 원.
자, 백만 원이 났어요. 그러면 손해 자기부담금은 십만 원. 근데 구조체는 최저가 삼십만 원부터 시작하니까 십만 원이 나오다 하더라, 나온다고 하더라도 자기부담금은 삼십만 원이 되는 거죠. 화재가 났어요. 일천만 원에 십 퍼센트는 백만 원이 되겠지만 화재는 자기부담금 미적용 영 원이 되겠더라. 자, 오십만 원이 났네요. 피복재 오만 원이 돼요. 하지만 피복재의 최저 자기부담금은 십만 원이더라. 그래서 십만 원. 자, 육백만 원이에요. 십 퍼센트는 육십만 원이네요. 하지만 피복재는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가 한도이기 때문에, 그죠? 아니요. 아, 십만 원에서, <laughs> 자기 상관 십만 원에서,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이 한도이기 때문에 피복재. 자, 삼십만 원이 최, 아, 최고이기 때문에 삼십만 원, 육십만 원 하더라도 삼십만 원이 되더라. 자, 일백만 원이네요. 십만 원. 아, 그러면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니까 그대로 십만 원 가지고 오면 되겠다. 그죠? 십만 원이 되더라. 한도를 체크해서 한도 안에 들어오면 그 값이 갑이 되고요. 한도보다 낮아요. 낮으면 최저값이 답이 되고요. 한도보다 높아요. 최고값이 답이 되는 거예요. 화재일 때는 미적용 영 원. 그것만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일 과목에서는 충분히 나올 법한 문제죠. 그죠? 자, 평년 수확량이 다른 거하고 다르지 않는데 여기에만 유독 설명이 더 첨부되어 있는 게 있어서 가로넣기 나올 수 있겠다 싶어서 가져와 봤어요. 과거 수확량 자료가 없을 때 재료 점검 몇 프로? 표준 수확량의 백 퍼센트더라. 근데 사과 대추는 몇 프로예요? 표준 수확량의 칠십 퍼센트더라. 올해는 나무 보장을 물었었지만 이렇게 가로넣기도 나올 수 있겠구나. 어떤 것들의 변경이 있어서 수확량 변동이 예상될까요? 뭐 품질의 변경, 재배 방식의 변경, 가로넣기 나올 수 있겠더라. 그런 변경이 예상되는 경우에 평균 수확량 값을 조정하더라. 곱하기 B분의 C. 그래서 뭘로? 그죠? 가입 당시 표준 수확량 C 값과 육 번 평균 표준 수확량 B 값으로 나누어 산출하더라. 그죠? 평균 수확량의 한도를 묻는 거네요. 한도는 표준 수확량의 몇 프로? 백삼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더라. 현재 업방에는 백오십 퍼센트지만 대추도 바뀌니까 미리 바뀐 거 적용해서 백삼십 퍼센트라고 했어요. 혹시나 선생님 업방에 백오십 퍼센트예요. 선생님 왜 백삼십 퍼센트 하셨나요? 라고 물으시면 강의를 열심히 듣지 않은 게 되겠죠. 그죠? <laughs> 자, 넘어가 볼게요. 대추 정리합니다. 비가림 시설 손해를 보장합니다. 비가림 시설은 화재는 특약이더라. 비가림 시설은 자기 부담 비율을 적용하는 게 아니라 손자, 실제 손해 입은 액에서 자기 부담금을 빼더라. 그 자기 부담금은 손해액의 십 퍼센트가 되더라. 그런데 한도가 있더라. 구조체 피복재가 같이 사고가 났을 때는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까지.
피복재만 단독으로 사고 났을 때는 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가 되겠더라. 자, 보험료와 보험금 계산 모두 비가림 과수 따로, 비가림 시설 따로, 그 다음 비가림 시설 화재 기억하고 나무 손해 보장도 기억을 해둬야 되겠더라. 그죠? 보험료 산정할 때는 비가림 시설이나 비가림 화재는, 그죠? 가지, 가특, 어? 그것만 있었지 손해율에 따른 할인할 수 있는 거 없었어요. 꼭 기억하셔야 해요. 자, 평년 수확량 산출할 때 가구 수확량 자료가 없을 때 재래종은 표준 수확량의 백 퍼센트였는데 사과대추는 표준 수확량의 칠십 퍼센트더라. 그렇게 칠십 퍼센트에 가입하는 품목은 칠십 퍼센트 세일해요. 팥 살구 사유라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반복하는 이유는 수업 중에 암기를 하시라고 반복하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 앵무새처럼 왜 자꾸 반복하시지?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억지로 외우려고 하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강의 중에 반복을 해서 어, 그 말이 귀에 익숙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다시 그 말 조금 더 한다고 해서 엄청 많은 시간을 잡아먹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반복, 반복을 강의 중에도 계속 하는 거예요. 익숙해지세요, 용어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제 앞으로 남은 과수는 뭐가 남았어요? 오미자, 참다래가 남았어요. 이제 두 과목만 하면 우리 일 과목은 책거리 하는 거예요. 조금만 힘내가지고 더 열심히 달려가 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